안녕하세요. 35도가 넘는 폭염 속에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파이팅!
기다려 내 몸을 둘러싼 안개 헤치고 투명한 모습으로 네 앞에 설 때까지 기다려 막연했던 나의 덧없는 외출 헤매임 딛고 널 지켜줄 때까지 찾지 못했어 내가 가야 할 길을. 이 세상에 나만 홀로 던져진 것 같아. 주저앉고 싶은 유혹도 많지만 알 수 없는 나의 미래가 너무 두려워. 기다려줘 제발 난 네가 필요해. 힘겨워도 꿈을 꾸는 건 너 때문인걸. 아껴둔 우리 사랑을 위해. 기다려 막연했던 나의 덧없는 외출 헤매임 딛고 널 지켜줄 때까지 찾지 못했어 내가 가야 할 길을. 이 세상에 나만 홀로 던져진 것 같아. 주저앉고 싶은 유혹도 많지만 알 수 없는 나의 미래가 너무 두려워.
기다려줘 제발. 난 네가 필요해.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고속도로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내 사랑 싣고 달리자. 서울도 좋아, 부산도 좋아, 경부선도 달리고 동해안도 달리자. 너와 나의 꿈을 싣고 떠나자. 너와 나의 행복 싣고 떠나자. 불타는 태양 끝이라도 달려가고 싶어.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고속도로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내 사랑 싣고 달리자. 행복의 꿈을 싣고 떠나자. 우리의 사랑의 고속도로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고속도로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내 사랑 싣고 달리자. 대전도 좋아, 광주도 좋아, 호남선도 달리고 서해안도 달리자. 너와 나의 꿈을 싣고 떠나자. 너와 나의 행복 싣고 떠나자.
야, 옛날보다 많이 살았네, 집이.
불타는 태양 끝이라도 달려가고 싶어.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고속도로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내 사랑 싣고 달리자. 행복의 꿈을 싣고 떠나자. 우리의 사랑의 고속도로로, 우리의 사랑의 고속도로로.
이야, 끝났네 벌써. 아쉽다, 아쉬워. 천천히 형, 여기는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없다. 내 인생 나 아자. 인생이란 무대 위에서 저마다의 배역은 있지만 내 인생의 무대 위에서 주인공은 바로 나. 어디서나 2번 3번 서러움도 컸지만 지금부터 서로에게 우린 1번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가슴이 가는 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내 길을 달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없다. 내 인생 나 아자.
당당하게 사랑할 거야. 미안한 사랑은 난 싫어. 보란 듯이 성공할 거야. 호강시켜 줄 거야. 어디서나 2번 3번 서러움도 컸지만 나를 믿는 나의 1번 당신이 있으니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엄청난 폭염이야.
가슴이 가는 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